제가 두 분의 연애 성향을 한번 볼게요. 네, 연애 성향을.
네. 그런 것도 나와요?
응?
네.
와, 신기하다.
이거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예?
아, 그래요?
어, 왜냐하면 이렇게 오래 손 붙잡고 있으면 이미 정 들어버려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이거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자꾸 이제, 네네네.
아니, 저보다도 요 지인님이 불편해하실까 봐.
아, 그런가요?
부담 가지실까 봐.
네. 아, 이제 뭐, 놓으셔도 괜찮긴 하신데.
네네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나 이, 이, 여, 이 여자분 손 이렇게 오래 잡고 있는 게 처음이네.
네, 세 장씩. 네네.
십수년 만에.
네. 음. 네. 음.
Da-da-da-do,
세 장 뽑아주시면 제가 보도록 할게요.
아, 저요?
네네네.
네. 제가 그래서 이쪽에서 다 해결해야 되겠다.
Sometimes I feel like I just wanna go back to my old ways. You're telling me I'm
네.
네.
silly, it's no fun. In the old days, I'm such a romantic.
우리 지인 씨도 한번
I never remember how things really happened. I guess you're
연애 성향을 한번 보도록
성향,
attractive or
할게요.
아하.
네네.
something. Live in the moment, that's what they tell me. But whatever happened to when you would hold me and hold me and hold me?
음.
Girlfriend or girl that's a friend.
저는 어, 아까, 아까 마음이라던가 이제 상황을 볼 때에는 두 분의 연애 성향이 다를 줄 알았어요.
네.
음.
근데 아니네요.
어, 어, 진짜요?
비슷하시네요. 오히려. 어.
어.
그래서 어? 이, 이 뭐지? 어. 사실은 두 분은 성향은 닮았는데 지금 이 관계에 있어서였던 마음과 행동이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예.
음.
자, 이 카드는 뭐냐면 어, 절제 카드예요.
음.
근데 왜 절제를 하냐면 나는 한 번 빠지면 푹 빠지는 사람이에요. 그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푹 빠지면 나는 헤어나오지를 못하거든요. 그렇게 될까 봐 절제하는 거예요.
야.
음, 이건 여사제 카드거든요. 보통 여자한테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연애에 있어서는 나는 약간은 소심함, 약간 내성적인 이게 있다. 그 다음에 생각이 많아요. 이 카드는. 그러니까 단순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연애할 때 어, 굉장히 신중, 조심, 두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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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어, 조심스럽게 연애를 시작하실 거고 어, 만약 연애를, 하, 연애를 한다면 결혼을 염두에 두고 하실 거다. 결혼을 염두에 두고 하실 거다.
이거는 의무예요. 의무감. 나는 의무감을 갖고 있어요. 내가 연애를 한다? 가볍게 연애하지 않는다. 나 이 연애에 대한 책임감, 의무감, 이걸 항상 갖고 계세요. 그래서 굉장히 진중한 남자분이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인 씨 볼게요. 천상 여자예요. 헌신적인 카드예요. 그래서 난 누구를, 누군가를 좋아하면 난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한테 헌신적으로 다 주는 타입이에요. 그러면서도 또 돌진하는 카드 또 나왔죠. 네.
음, 또 나왔네.
네, 또 나왔어요.
신기하다.
신기하죠. 네. 그러면 어, 이러한 여성스러움 이 부분을 어, 누군가가 내 마음에 들면 나는 어, 돌진한다예요. 표현한다예요. 외로움을 많이 느껴요. 어, 외로움을 많이 느끼니까 누군가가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는데 어, 없어. 그래서 항상 나는 연애에 있어서 어떤 외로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남자의 어떤 조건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는 내가 헌신적으로 해줄 수 있는 상대인가, 그 다음에 내 외로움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상대인가, 이거를 좀 많이 보지 않을까 싶어요. 연애 성, 성향에서. 자, 두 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카드 최고의 카드. 어, 잘 되겠다. 어, 잘 되겠다. 예, 두 분은 잘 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 뭔가가 두 분은 맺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카드예요. 주변의 시선만 신경 쓰지 않는다면, 주변의 시선만 신경 쓰지 않는다면, 또 막상 시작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실 거예요. 막상 시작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작 전에 알아가는 단계에서 약간 시간이 걸릴 뿐이지, 만약에 두 분이 딱 시작을 했다 그러면 굉장히 속도가 빨라질 수도 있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 결혼도 빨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결혼하자 그러면 바로 뭐 그 다음 달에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속도가 붙는다라는 거죠.
This way. Why can't you see that I'm the real thing? The only real thing. Who do you love more?
Do you love Jay? Do you love Jay? Do you love me?
제가 자녀를 한번 볼게요. 두 분 자녀, 자녀를 한번 볼게요. 두 분 자녀 혹시 <laughs> 가능한지 한 장씩만 뽑아주세요.
제일 뭉쳐있는 데서 뽑아야지.
네. 네. 음. 음. 자, 지금 나이가 어,
사십오? 팔십 년생인데. 예.
어, 나이와 상관없이 충분히 가능하시네요.
예. 예.
충분히 가능하시네요.
예. 어, 다행이다.
네, <laughs> 그래서
저 애기 갖고 싶거든요.
충분히 가능해요. 네.
만 하나입니다.
<laughs> 신체 나이. <laughs> 피부 나이 삼십 대. <laughs>
아직도 충분해요. 근데 이것 또한 왜 마음은 있으면서 조금 되게 신중함. 계속 왜 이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어, 신중하신 성격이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계속 그거를 그냥 하면 되는데 계속 고민하고 어, 이런 모습이에요.
음.
자녀마저도.
아.
네. 만약에 두 분이 낳는다면, 낳는다면 아들이네요.
네.
아들이네요. 낳는다면 아들이네요.
진짜요?
아들이네요. 네. 네.
하나요?
<laughs> 두 분이 낳는
하나? 하나요?
난
아들이네요.
<laughs>
아들 대학에 갈 수 있을까요? <laughs>